자, 저번에 방송했던 아이소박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왜 한 번 더 하냐? 이번에는 아이소박스 음, 개발진 측에서 저희 영상을 보고서 너무 감사하다고 화이트리스트를 지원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도 영상 한번 진득하게 설명해드리고 화이트리스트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소박스 오픈시에서 진행하고요. 일만 개로 이제 minting을 진행하는데요. 이제 사월 말, 기간이 사월 말로만 현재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월 달에 한다라고는 들었지만 이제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아직 들어본 게 없고요. 특이사항이라 그러면은 이제 메타버스 NFT 관련이고요. 그리고 게임회사 개발진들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넷마블, 네오위즈, 넥슨, 스마게 이렇게 있습니다. 근본 있는 파트너십들도 많은데요. 바로 선미와 메토드, 애니버스입니다. 요 정도가 지금 손을 잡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이제 센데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자, 넷마블이라 그러면은 솔직히 다들 아시잖아요. 근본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특히나 요즘 모바일 시장에서는 굉장히 핫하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스페셜 포스 만든 회사 아닌가? 넥슨도 다들 아시잖아요. 근본인 거. 그리고 스마일게이트. 스마일게이트가 이제 로아가 있는 곳인데 이번에 확실하게 물어봤습니다. 로아 개발진 출신 분께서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파트너십 같은 경우에도 현재 tokenomics로 굉장히 뜨고 있는 선미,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의 백을 가지고 있는 메토드와 그리고 라바의 백을 가지고 있는 애니버스가 파트너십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면 어, 메타버스 플랫폼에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게 근데 이제 공간을 파는 건지 캐릭터를 파는 건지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아바타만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런 공간들도 돈을 주고 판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전 좀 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제이의 싸이월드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투디 제페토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메타버스지만 그걸 좀 더 가볍게 표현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를 보면 딱 봐도 이게 등급이겠죠? 얘가 노멀 같고 얘가 뭔가 레어 같고 얘가 유니크 같죠? 느낌이. 당연히 이래 희귀도에 대한 차별을 둬야 돼요. 둬야지 사람들이 뭔가 욕심이라는 게 생기고 같은 엔에프티를 가진 사람들끼리라도 좀 더 내가 우위에 설 수 있는 그런 게 생기는 거죠. 자동차 같은 경우도 비싼 차 타고 다니고 싶은 것처럼 엔에프티도 비싼 거 들고 싶어 하는 마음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다섯 개 이상의 모션이 포함됐다는 거는 모션이 랜덤인가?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한번 요거는 직접 나와서 한번 봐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개발진 분들이 이미지는 없는데 보시면은 경력 자체를 잘 적어 두셨어요. 그래서 이제 파운더리라 씨이오 담당하시는 분이 이제 넷마블 컴퍼니 출신이시고요. 뭐 이사의 블루의 부사장, 역대급이죠. 자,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디렉터 피디님께서 넷마블 엔투 프로젝트 디렉터의 모바일, 네오위즈 모바일 게임 기획자셨네요. 어, 여러분은 넥슨 아트 디렉터 출신입니다. 그리고 티디 분께서는 스마일게이트, 알피지, 엠엠오알피지 개발. 자, 말씀드린 스마게 엠엠오알피지면 로아밖에 없어요. 어드바이저 분들은 사진을 이제 잘 걸어 두셨는데 이분들은 뭐, 뭐 신상이 털려도 되나봐 <laughs> 라는 생각할 수 있지만 사진을 깐다라는 자체만으로도 이제 실체한다라는 것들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트너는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Coming soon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말씀드린 것처럼 선미, 클레이 복스도 있고요. 클레이 포레스트, 애니버스 NFT, 라바, 레이지고메 클러, 그리고 메타 토이 드래곤즈, 메토드, 카지, 요거 그림 쪽이었죠. 앞으로도 뭐 두 개에서 네 개가 더 남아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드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거 참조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파트너십이나 이런 엠오유 같은 것들을 좀 체결을 많이 하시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벤트 airdrop이나 화이트리스트 이벤트를 많이들 하고 계시고요. 뭐 이런 것만 해도 활의를 좀 많이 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신기하게도 그 아이소박스는 활의 종류가 총 네 종류가 있습니다. 요 네 종류를 다 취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이런 거잖아요. 화이트리스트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 사람에게 minting을 할 수 있는 권한을 transaction 뭐 하나당 두 개, 다섯 개 이렇게 뿌리는데 하나예요. 한 개씩. 그 대신 롤을 최대 네 개씩, 네 개의 활의를 딸 수 있는 거죠. 근데 활의 종류가 다 다른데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해드리면, 일단 The First락에서 오지라 그러죠. Original gangster. 그러니까 초창기에 이제 들어왔던 사람들이나 레벨을 좀 높거나 초대를, referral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주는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스코드를 보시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왼쪽 위에 몇 명이 나와 있는지 나와 있는데 The First 사백사십일 명이죠. 그러니까 인원수가 확실히 적어요. 그리고 박시스트라고 해서 박시스트는 각종 아, 아트 컨테스트 우승자분들, 뭐 팬 아트나 밈이나 이런 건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람들은 진짜 그림을 좀 잘 그릴 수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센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원수 자체가 백 명밖에 없어요, 최대. 어떻게 보면은 디자이너들에게 좀 더 우대를 해주는 화이트리스트죠. 자, 그리고 셀렉박스도 사백 명밖에 없는데 커뮤니티 활동 우승하거나 게임 우승자라고 나와 있는데, 아이소박스 디스코드 가면은 여기 이벤트 게임이라는 게 되게 많아요. 이런 것들에서 이제 우승하신 분들 셀렉박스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화이트리스트, 이제 화이트박스라고 하고요. 트위터나 글림이나 파트너십 이벤트 등등으로 이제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가장 쉽게 받을 수 있는 게 되겠죠. 이거는 이천 명 제한이네요. 롤마다 한 개씩 minting이 가능한데 네 개 획득 시 최대 네 개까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트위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되게 다양한 파트너십 체결 및 화이트리스트나 airdrop 같은 이벤트를 좀 잘 진행해주고 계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minting이 사월 말이다 보니까 얼마 안 남았잖아요. 되게 촉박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활의가 천이백 개 정도 남았는데 이거를 이제 빨리빨리 뿌리시긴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많이 촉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아이소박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관리자분들께서 화이트리스트를 지원해 주신다고 하셨고요. 화이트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영상 구독과 응원 댓글 해주시고 아이소박스 트위터 팔로우와 아이소박스 디스코드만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뭐 구글폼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링크 달아 드릴 테니까 그때 꼭 참여하셔가지고 화이트리스트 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활이라는 거는 따두고 안 사도 돼. 따고 사면 더 좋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 말씀드린 것처럼 활을 따놓으면은 일단 당첨되고 나서 그 다음에 충분히 고민을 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만 이제 잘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